오늘 뒷산에 잠깐 올랐는데 대형 에, 노루궁뎅이 버섯을 만났습니다. 어, 노루궁뎅이 버섯이 엄청 큰 거 하나하고 또 아기 노루궁뎅이 버섯, 또 에, 주먹보다 약간 큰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. 제가 얼마나 큰지 장갑을 벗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가늠이 가시나요? 엄청 크죠? 이 아이는 어, 조금 지나서 이제 음, 약간 그 퇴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에, 제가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. 제가 채취를 했는데 엄청 크죠? 예. 제 얼굴보다 더 많이 큽니다. 자, 이번에는 제 주먹 크기 정도 되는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. 채취를 하겠습니다. 와, 이 아이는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